네, 안녕하세요. 카센타입니다. 네, 오늘은 아주 말을 조금 하면서 바로 이 World of Tanks (모바일) 버전 한번 즐겨보겠습니다. 게다가 이거는 멀티여서 아주 재밌게 즐길 수 있죠. 제 여기 아이디 카센타로 여기 뜨죠? 네, 그러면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기다려서 승리합니다.
언니! 다 됐나 봐줘.
꼭 승리해주지.
언니 다 됐나 봐줘. 이거는? 이거는 약간 소리가 이상했어.
안 될까? 빨리 좀 되지.
숟가락 가져올게.
핫 4개. 핫, 전투 시작. 렉이 약간 심한 건 기분 탓이겠지. 렉이 너무 심하다. 적발견. 이 상태로는 전쟁은 무리인 것 같은데. 멈췄을 땐 렉이 안 걸리고 잘 돌아가는데 움직이기만 하면 렉이 걸린다.
우와. 짱 맛있어.
저기 땅크 땅크.
어, 맛있다.
야, 나도 줘.
없어. 이거 한 입 먹어.
뭐?
아, 오빠가 맞춰가지고. 응. 맛있어?
응. 누구한테 저격당했지? 야, 나 한 입만 더 줘. 맛있다. 아니면 아예 반으로 나눠줘.
안 돼.
안 돼. 이게 내 탱크였나? 여기 3명이 전멸됐구나. 헐. 엄청난데? 와, 이 전차가 빠르다. 야, 더 줘! 아니, 왜 누나하고 니만 먹냐고.
네.
두 명이나 살았네?
자, 마지막.
우와, 이 전차 뭐지 이거? 우와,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두껍지? 얘나 진짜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. 예원아, 진짜 마지막으로.
어? 진짜 마지막.
좀 크게 줘. 에이, 더 많이 만들지. 세 개를 만들어서 나눠 먹지. 여긴 어디지? 새로운 맵 같은데? 아, 여기 좀 어렵지. 카퍼필드. 빨리 좀 시작되라. 차차차차차차차. 전투 시작. 바로 풀악셀. 뒤쪽에도 한 명이다. 뒤쪽에 두 명씩이나 있네. 저기.
예수야, 먹을래?
어!
오빠가 줘. 예원아, 오빠가 줘. 이거야.
오빠 나도 몇 숟갈만 주라.
왜?
내가 줬잖아.
많아? 근데 솔직히 나눠 먹어야 됐었잖아. 둘이만 다 먹었었잖아. 나도 없어.
일요일날 우리 젤리 사갖고 해먹을래?
아니?
나 할 수 있는데.
또 실행 갈 거지, 니?
응? 아니, 버스 탈 때.
응.
만약에 할머니가 500원, 500원씩 사 먹으라면 우리 둘이 합치면 돼.
마이구미 500원이야?
몰라? 거기는 아이스크림도 500원인데 싸게 해. 왕꿈틀이로도 만들 수 있어.
젤리는 다 돼.
응. 너무 큰 거 말고. 큰 건 잘라서 하면 돼.
오, 이 전차 대박인데.
아, 대박.
이 전차는 여기서 뭐하지? 아, 아까 본 미니 전차. 아, 이게 내 전차인가? 뒤에 보이는 내 전차 같아. 저 전차는 뭐지? 저 전차인가 내 건가? 저 전차는 내 거네. 아닌가? 이게 내 건가? 아, 내가 이게 내 전차구나. 저거 뭐야, 무슨. 다 찌그렸어. 이게 되게 좋아 보인다. 오, 저격. 이 탱크는 뭐지? 네, 여기까지만. 뿅.